여러분 안녕하세요. 이 편인데요. 이 편 바로 진행해 보도록 하죠.
아,
뭐 저야 뭐 이런 거는 한 방입니다.
아, 아 이거 뭐야? 상자가 안 열려.
뭐 저야 이런 거는 한 방.
인데 내가 쳐가지고 죽은 거죠. 쭉 했고. 아이, 죽는 모습이 좋네.
<laughs> 방금 쳤지?
<laughs>
이번엔 그 원수를 갚아주마.
끄, 끄.
여기서 피쪽 채웁니다. 아이 저기 불화 같은 이라고.
아니! 아니! 아니!
네가 잘 타 알아. 너도 타.
너 한 대 치면 되잖아.
어.
<laughs>
잠깐만, 나 불 다 떨어져. 못 떨어져.
아, 뜨거워!
돌진.
야! 아니!
이제 네가 죽어봐라.
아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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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!
나이스. 오, 왜 높은 곳에서 떨어졌다.
아니, 내가 수박했다, 이가 그때 죽은 거야. 이런 더러, 성격 더러운 자식.
자기가 먼저 있으면서 이거
네가 먼저 나 쳤다, 이거. 아, 진짜.
이 최, 최범준.
이 강간한 놈.
난 삼겹살이라고 불러.
맛있게 생겼네. 이름만.
아, 자살이다! 인계나 잘 있어.
어쩔 수 없다.
여기서 뭘 하지?
이걸 어쩔 수 없다.
캐야지. 뭐, 아, 사기 쓰지 마라! 저기 있다.
뚜뚜뚜뚜뚜뚜뚜 뚜뚜. 아니!
떨어져.
난 안 떨어져, 이 강간 놈아.
떨어져. 떨어졌네.
야, 이 삼겹살아.
난 간다. 아, 아프당, 아. 이 노래 뭐냐?
뭐지? 아프당 헤행. 넌 이제 나한테 죽었다.
응, 고마워.
막혀있네.
아, 이건 쳐야 됩니다. 아, 이건 치시면 안 됩니다.
어! 가수드.
<laughs>
아니다! 나 쳐라.
떨어져.
바이. 아야, 내가 캘게.
안 칩니다.
넌 그냥 괴롭. 야, 이제 우리 치지 말자.
네. 여기 살이 보이네. 난 살 안 보이는데. 도티님을 그렇게 만들다니, 찌찌찌! 아주 못된 친구야. 치지 말자!
<laughs> 내가 캘 때까지만 그랬어.
아!
<laughs> 이제 치지 말자. 그냥 부셔버리자.
뭐 어쩔 수 없다, 나도.
<gasps> 안 됐다라고.
클리어!
야, 이제부터 치지 말자, 진짜로. 오케이?
저기가 저놓고.
여기 어디야? 따다다. 잠깐만, 노래 언제 끝나지?
내가 어떻게 아, 아, 알아.
자, 여러분. 아, 막 막혀있네.
어떻게 아, 알아. 아, 아, 왜 쳐? 아, 진짜! 아, 이제부터 치지 말기로 했다, 이가!
먼저 죽였어! 손으로 캐!
으리!
으리! 이게 바로 으리야. 여러분, 이게 바로.
그러니까 왜 쳐? 나 드래곤티비로 죽였는데 다이아다.
<laughs> 곧 튕기게 될 거야.
왜?
마시멜로 먹기. 마시멜로 먹고 있어. 나 택팩 바꾸고 가게.
태태? 그게 뭡니까?
택팩. 이거. 잘 튕겨.
테스처.
그 전설의 노래를 들은다면 올 수 있는 게 바로
근데 녹화하고 있어요?
네.
아이, 그래요?
멍청아.
어? 나 들어왔다. 아, 뭐야, 여기 어디지? 야호! 야호! 이보쇼. 이게 좀 맛이 간 것 같... 어, 또 있다.
네, 여러분. 택팩 바꾸고 왔습니다.
테스처 백인데. 아, 뭐야, 갑자기 철이 사라졌다.
너 이제 나한테 죽었다.
망했다. 필살기다.
안 되겠어. 이건 너무 폭력적이야. 얘를 추가해서 여기에서 나무를 추가합니다.
아니!
나 이러면 나 아. 자, 잠깐 왔습니다. 또 싼장. 그래가지고 다시 이렇게 하면 너 나무로 맞아볼래?
끝났다!
뭐?
드, 드디어 탈출이다!
나만 빼고 쏙 탈출을 하자.
야, 티엔티다!
이상한 나무로 맞아봐봐라.
네! 엄청 결랭이다!
넌 내가 안 걸린다.
아, 이 사람이 다이아고 들고 있어.
에이. <laughs> 이상한 나무로 맞아볼래? 어딜 이상한 나무를.
뭐 가스를 한 대 치고? 우와!
<laughs> 어딜 이상한 나무.
이상한 나라의 나무.
<laughs> 갑자기 이상한 노래가?
고자라니.
뭐, 야, 이상한 나무. 얘가 방금 너 보고 고자라니래.
아니, 나 너 보고 있어. 나 너 보고 있어.
그럼 끝이야.
이리 와.
잘 가. 이상한 덧상자로 맞아볼래. 이상한 덕상자 만들어야지. 누가 나 치는 것 같은데? 안 치네.
그래, 이 고자야.
이상한 덕상자로 맞으실 분. 어디 있어?
아, 아, 나도 내, 내가 어디 있는지 몰라, 내 자신이.
나무한테 죽다니 한심한 놈이군.
아!
더욱 수행해야 한다, 넌.
뭐, 네가.
날 이겨봐라.
야! 야, 네가 사기당했어.
우와!
아!
자, 여러분, 그럼 이만.